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일정 때문에 좀 30분 늦었는데 또 사진을 찾느라고 몇 분 걸려서 좀 더 늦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세상 읽기 할 제목은 이 나라 한국 정치에 바야흐로 춘추 전국 시대가 돌아온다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어제가 한로 상강입니다. 서리가 내리는 가을이 깊어간다는 뜻이죠. 이제 가을이에요. 내년 봄 선거가 봄입니다. 그러니까 추춘정국시대고 춘추전국시대하고 마찬가지죠. 그래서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양당의 내부 사정을 그동안 들여다보지 않았던 것 여러분과 함께 현미경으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 더불어민주당을 보자면 <laughs> 요새 이 사람들은 표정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30 며칠 만에 당무에 복귀한 이재명 대표는 아주 덕스럽고 여유스럽고 자애스럽고 인자스러운 지도자로 나타나서 그 체포동의안 표결에 가결표를 던져서 나에게 일종의 한방 먹인 <laughs> 소위 비명파, 친문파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이 사람들 그렇게 문제 삼지 말아라. 너그럽게 자비를 베푸는 그런 형국을 취했고, 그에 전에 그것도 그 뒤에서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서 했던 누구요? 정아무개 <laughs> 최고위원은 아, 그 사람들에게 세금을 납부해야 되겠, 세금이라 그랬던가? 어? 하여간 뭐 가만두지 않겠다 하는 엄포를 왔는데 그것을 또 이재명이 싹 푸는 그런 자세로 아주 여유만만한데, 사실은 그 안에도 내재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우선 튀어나오는 문제가 조추송입니다. 조국, 추미애, 송영길. 이 세 사람이 개딸들에게 옥립이 돼가지고 내년에 24년 국회 총선거에 3스타를 제공해서 붐을 일으키겠다 하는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비명파 그리고 소위 친문파 하는 사람들은 저러다가 나라가 당이 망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결국 많게는 39명, 적어도 30명 내외의 비명파 의원들은 공천에 불이익을 확실히 받을 거다 하는 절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42명의 전직, 현직 기초단체장 협의회가 내년 선거 참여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기 지역에서 자기가 시장 군수했던 그 지역에서 국회의원 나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현장에 있는 현직 국회의원은 아마 비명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미 5명의 가결파, 설훈, 이상민, 그 있죠? 조 검사, 뭐 이런 사람들, 5명 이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미, 이재명의 측근들, 그리고 변호사, 그리고 특보, 이런 사람들이 가서 현지에서 또아리를 다 펴고 지금 장사판을 벌려놓고 있습니다. 현근택 변호사도 뭐 어디 자리에 가서 자리 잡았다는 얘기를 듣고, 그래서 내년에 이제 개딸들이 조추송 얼굴 좀 내보이세요. 조추송. 이 세 사람의 조추송을 내. 다 한꺼번에 나와? 한꺼번에 그래요. 이쪽에 그래 됐어요. 급하게 찾느라고 사진 편집이 좀 서투릅니다. 조추송을 스타 플레이어로 만들겠다는 개딸들의 어떤 정치적 허영이라고 할까? 이것은 제3자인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위험해요. 상당히 위험해요. 왜냐하면 조국이나 추미애나 송영길이나 다 나름대로의 정치적 업보를 지금 현재 가지고 있어요. 조국 전 장관은 지금 현재 1년 투옥을 감옥을 선고받은 바 있고 제2심에서. 그리고 추미애는 워낙 시끄럽게 법무부 장관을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잘 아는 사람이면 보통 요란스러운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광진구에서 자기 자리를 차지하려고 할 거고 쉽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송영길도 좀 중앙지검 앞에서 천막 치고 왜 나를 소환하지 않느냐 하고 지금 떼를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송영길에 대해서 점점 불리한 증언이 갈수록 쌓여요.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 세 사람들이 내년에 정말로 이 나라의 민주당 정권을 내세우는 전초 작업으로 내년 총선을 승리를 이끄는 그런 삼총사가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가 많습니다. 그건 저희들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민주당 내에 저 비명파 사람들에게도 거의 그것이 공통분모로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아마 공천과정, 경선과정에서 배제되면 새로운 파티를 만드는 것이 논리적으로는 거의 불가피합니다. 현실적으로 또 막판에 이재명이가 막 그걸 분할 작전을 보려고요. Check and divide라는 게 있죠. Divide and check. 그래서 나눠 가지고 통치하는 그런 방법을 몇 사람이 아주 강경파만 빼내고 나머지는 또 공천 같은 걸 해가지고 나중에 또 제2차 손보는 그런 방법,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래서 그걸 깨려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이 시점에서 보기에는 새로운 당이 나오는 것이 거의 불가피하다. 그런 느낌입니다. 이제 관심을 이제 국민의힘으로 돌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인요한 위원장이 어제 발언하는데 한번 사람들 데리고 5.18 광주 묘소 참배하겠다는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기가 이제 호남 출신이기 때문에 그 자체는 특별하게 나쁠 건 없습니다만 지금 5.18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잖아요. 그 설왕설래를 인요한이가 다 알고 있는지, 그것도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해법을 가지고 있는지, 그냥 가서 옛날 김종인 비대위원장처럼 무릎 꿇고 그냥 5.18 영령에게 제 신고합니다고 큰 마스팔트에서 절하고 여러분 존경하고 추모하고 뭐 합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아마 국민의힘 당원부터라도 아 이거 뭐야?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우려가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요한 위원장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습니다만 전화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압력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어제 오늘 사이에 슬쩍 얼핏 이름이 뜨는 게 윤주경 의원이 혁신의원으로 언급이 된다 하는 얘기를 듣고 윤주경 의원한테 아침에 전화를 했습니다. 아니 어쩐 일이세요? 하고 전화를 받더라고요. 윤주경 의원이 국회의원이 되고 난 다음에 제가 두 번째 통화한 거. 처음에는 자기가 국회의원 됐습니다. 신고합니다 하고 전화가 한번 왔었고. 근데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당선 때 인수위원회 대통합위원회 인요한, 윤주경 제가 다 부위원장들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명색 나이가 좀 들었다고 해서 수석 부위원장이고, 이 두 사람하고 다른 사람 한 사람, 네 사람이 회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개인적인 친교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인요한이가 윤주경이 갖다 붙이려고 그러는 보다 하고 전화할 때, 아, 자기 전혀 <clears throat> 그 문제에 대해서 아는 바 없고, 자기 협상, 혁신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특별하게 관심이 없고 좀 아이디어도 없고 뭐 전혀 남일 보듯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왜 전화하셨습니까? 그래서 아, 나 인요한 위원장한테 뭐 이런 이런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직접 하면 압력을 넣는 것 같아서 윤주경 의원한테 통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했다. 그게 무슨 얘기인데요? 그러대요. 뭐 여러분이 짐작하시겠지만 이 사람이 그동안 인요한 박사가 4.15 총선부터 최근까지 몇 가지의 그 선거 관리 과정에 부정이 전혀 없었다는 입장을 취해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확인은 정확하게 안 했습니다만, 그래서 가까이 인요한 씨가 쉽게 생각하지 않을 만한 사람을 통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국민의힘 쪽에서도 많은 당원들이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문제를 제기하는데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이 아, 부정선거 하나도 없다 하면 그 자체로 그냥 판이 깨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는 얘기를 제가 좀 전달하고 싶었는데 전달 못했습니다. 혹시 인요한 씨가 제 방송을 들어가지고 또 스스로 제 아이디어는 취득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뭐 말인즉슨 뭐 경상도에 있는 사람들 전부 고향을 떠나서 낮추고 참 험지에 가서 무엇을 해라. 발언은 근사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잖아요. 자기 정치적인 <laughs> 근거지를 내리고 엉뚱한 데 가서 누가 그냥 바가지를 쓰려고 하겠습니까? 그것이 인요한 위원장이 공천권을 손에 잡고 있다면 문제가 다르지만 아직 그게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잘못하면 말려버릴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당을 혁신한다고 하는 데에서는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 이준석, 유승민 이 사람들이 현재로 봐서는 두 사람 본인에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당에서 좀 공천에서는 좀 제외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뭐 경선을 하더라도 좀 그럴 것 같고, 아유, 그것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반반입니다. 그렇지만 이 과정에서 <clears throat> 공천을 탈락당하는 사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열심히 지지하면서 탄핵을 반대했던 수많은 국민들, 그리고 그들도 지금 당원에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특히 4.15 총선과 강서구청장 선거의 부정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저 공병호 등등으로 소리 높이 외치는 게 너무도 명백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인요한 위원장이 모른 척하고 딴소리를 해버리면 상당한 불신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원만하고 화평스러운 평화주의자고 아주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상처를 받지 않을까 좀 걱정입니다. 그리고 이 선거 부정 문제와 광주 5.18 문제. 이것이 아마 인요한 위원장이 혁신위원장을 마지막 끝나는 마지막까지 가장 문제 삼은 두 가지의 문제점이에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것과 관계에서 국민의힘도 이합집산이 대단할 것 같고, 결국 여기서도 특히 그 선거 부정 문제에 대해서 국민적 공분이 상당히 확산되어 있다고 저는 느낍니다. 국민의힘 당원뿐만 아니라 밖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일반 국민, 뭐 심지어 뭐 요새는 엊그제는 전광훈 목사 그룹에 이르기까지 선거 부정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접근한다 하는 분위기가 광범하게 유포되어 있는데, 국민의힘이 뭐 그냥 가을 농사짓는 격양가를 부리면서 추수하는 <clears throat> 생각만 하고 선거 부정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로 얘기 안 하면 이거 장단이 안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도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양쪽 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뭐 이제 다음 선거는 우리가 따놓은 당상이다 하고 생각해갖고 지금 표정 관리를 하면서 이것을 어떻게 해서 만들까? 300석에 전부 300석 다 먹으면 난리가 날 테니까 아마 내 생각하기에는 190석 내지 205석 근처를 해가지고 개헌을 아슬아슬하게 만드는 방법, 아니면 개헌을 딱 확보해놓고 정치를 하는 방법. 그러면 또 국민적 비난이 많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걸 지금 계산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벌어지는 쌍판을 보아서는 그렇게 낙관할 입장은 아니다. 그리고 호남 현지에서도 이제 이재명 가지고는 좀 어렵다 하는 분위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대안으로 호남 출신 인요한이를 픽업했는데, 인요한 위원장 박사가 자기가 가지는 정치적 견해, 정치적 경륜, 이것을 가지고 과연 얼마나 호남 유권자를 설득할 수 있을지, 이것도 big question mark입니다. 저는 그렇게 쉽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 사람 평화주의자예요. 그러나 호남의 유권자라는 건 여러분 아시다시피 정치적으로 보통 귀신들이 아니야. 대단히 이제 <laughs> 손해 이익을 잘 따지는 아주 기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가 와서 뭐라면 아, 저 사람 뭐 좋은 말씀, 하나님 말씀 복음 전하러 왔네 하고 지내버릴 가능성이 없지 않다.
이 점에 대해서는 인요한 <clears throat> 위원장이 혁신위원회를 잘 구성하고 나중에 설사 <clears throat> 국민의힘을 완벽하게 혁신을 시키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그 과정에서 자기가 개인적으로 희생되면 안 됩니다. 자기의 이미지를 살리고 공정하고 공동으로 승리하는 방법을 찾기는 아주 어려운 난제. 이 난제를 앞으로 정치인 인요한이 어떻게 헤쳐나갈지 상당히 좋은 구경거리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10월 25일 날 사실은 민족중흥회 정의원님, 회장하시는 정 의원님부터 간곡하게 <clears throat> 내일 12.6 박정희 대통령 추도식에 참석이라는 전갈과 초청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그전에도 참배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참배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변수가 하나 생긴 게 <clears throat> 그동안 아무 소리 없이 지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내일 거기에 참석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곰곰이 밤새 생각했어요. 내가 내일 거기 가면 박근혜 대통령하고 대면을 안 할 수가 없는 입장일 텐데 <coughs> 감정이 격해서 그렇습니다. 그 양반이 나에게 어떻게 대우를 할 것인가? 나는 그 양반에게 지나가면서 악수를 하는 one of them인가? 많은 사람 중에 하나인가? 그렇게 될 경우에 나의 입장은 어떻게 되는가? 나는 거기 많이 오는 사람들에 비해서 지난 10년간을 뭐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든 간에 아니면 뭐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든 간에 나름대로 고난을 겪었습니다. 지금도 재판을 받고 있고 하나는 집행유예 2년으로 끝나고 옥고도 치렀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손실을 재산도 많이 없어졌고, 그런데 그전에는 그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던 박근혜 대통령하고 전화 한 꼭지 해본 적이 없어요. 누가 막았는지. 그런데 갑자기 거기서 만나면 <laughs> 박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나한테 어떻게 할까? 아유, 김 선배 오랜만입니다. 이러든지 그냥 지나가서 이러고 지나갈 거니. 그럼 난 뭐야 이게.
이런 느낌을 밤새 생각해서 오늘 아침에 현충원을 한번 갔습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둘러보고 개인적인 <clears throat> 경의는 표시하고 내일은 참석을 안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제 뜻을 헤아리리라고 생각하고, 마침 또 내일 아무 일도 없는데 그만둔다는 핑계가 해서 마침 우리 헌정에서 내일 바둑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고 있는데 헌정에서 내일 바둑대회 참석할 거예요? 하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예, 참석합니다. 그 참석하면 헌정의 추도식에는 못 가지만 박 대통령에 대한 추도의 마음은 충분하게 표시하고 왔습니다. 정치라는 게 이 처세 움직이는 거, 만나야 할 사람, 만나서는 안 될 사람, 이게 참 어렵습니다. 가야 할 곳, 가지 말아야 할 곳. 그래서 저는 제가 참 좋아하는 후배 인요한 박사가 아마 자기 지금 60대 중반 정도 됐어요. 58년생인가 되는데, 자기 인생에 아마 가장 중요한 시험대에 올랐다고 할까? 공인으로서. 그래서 저는 인요한 씨가 굉장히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성공을 하면 그것은 국민의힘의 성공이고 자유민주주의 성공이에요. 그러나 그렇게 안 될 경우에 뭐 인요한 하니까 영 우습더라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 참 죽도 밥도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걱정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만약에 정 그런 문제가 있다면 제가 직접이라도 전화를 하겠습니다. 하고 어떻든 간에 어제 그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확실하게 확실하게 이 문제를 태클해가지고 정식으로 전쟁을 벌여서 이 문제를 파헤치겠다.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철저하게 파헤쳐서 문제점을 적발해내겠다. 이러한 선언이 없는 한 나는 윤석열을 지지할 수 없다. 그렇게 발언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와서 사태의 밀도와 심각성을 잘 알고 가까이 있는 참모들로부터 보고를 받고 해서 그와 비슷한 성명서가 나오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 지금 여러분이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유튜브에 별의별 소리가 다 나옵니다. 윤석열이가 무슨 양정철이하고 친하가 어울렸다, 뭐 주진우하고 친하다, 별소리가 다 나와. 그리고 뭐 이상한 녹음 테이프도 돌아다니고 제가 들어주는 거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막 한 패거리라고 모는 그런 적어도 오늘 현재까지 믿을 수 없는 가짜뉴스 모략이 막 돌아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협박받고 있다. 이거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옛날 <clears throat> 존칭 생략합니다. 전두환이 만든, 사상 만든 대통령 노태우, 6.29 선언 하신 분, 그분이 <clears throat> 자기를 대통령 만든 전두환을 처벌하고 싶었겠어요? 우리상? 그 못했죠. 그래서 뭐 백담사를 보내고 뭐 어쩌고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결국은 국민의 압력 때문에 재판장에 서게 만들었어요. 그걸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저도 만약에 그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 윤석열은 인간적 결단을 해야 합니다. 개인적인 사소한 인연의 문제보다 국가와 공의를 위해서, 법치를 위해서, 그리고 그 수많은 그 지금 모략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온갖 모략, 뭐 입으로 다 오늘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온갖 모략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을 단호하게 끊고 사나이 윤석열의 기풍과 결기를 보여서 이 나라 역사를 똑바르게 만드는데 앞장서 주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